안녕하세요, 궁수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로 그 상대방분의 속마음 한번 알아볼 텐데요. 타로 카드와 함께 더 정확한 리딩을 위해 룬스톤을 같이 준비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의 무의식이 이끄는 카드를 하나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먼저 오픈해 볼게요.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해 볼게요. 어, 우선 여러분이 이분을 바라보시는 모습 먼저 한번 볼게요. 어, 여러분은 어, 이분을 알게 된 지는 조금 되신 것 같은데 이분에게 약간 반한 계기? 그러니까 갑자기 이분을 좀 마음에 두게 되신 계기가 있는 것으로 보여요. 아주 사소한 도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뭐 프린트물을 떨어뜨린 걸 주워둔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자리에 커피를 한 잔 둔다든지, 버스비가 없을 때 버스비를 대신 내줬다든지, 아니면 뭐 붕어빵 사 먹을 돈 천 원을 빌려줬다든지, 이런 아주 사소하고도 좀 이상한 계기로 인해서 여러분이 이분한테 아주 갑작스럽게 로맨틱한 감정을 좀 확 느끼게 되셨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가능성이 좀 보이는데요.
어, 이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은 이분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알아가고 좀 관찰하게 되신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 이후로 여러분이 이분한테 느끼게 된 어, 이분의 매력은 일단 첫 번째로 주변에 이성이든 동성이든 이분의 연애 상대가 될 것 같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분이 좀 선을 긋는 것 같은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 문제, 남자 문제로 여러분을 좀 힘들게 할 것 같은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또 다른 의미로는 이분이 또 성과가 굉장히 좋으시고 본인이 있는 분야에서 어, 그리고 또 결정을 좀 아주 잘 하시고 어떤 그런 단호한 모습들, 그리고 뭔가 멋있는 그런 모습을 일단 몸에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외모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이 있으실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어, 본인을 좀 잘 꾸미고 본인 스타일에 맞게 백마탄 왕자님, 백마탄 공주님처럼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좀 멋있고 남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그런 어, 옷차림, 그리고 그런 외모, 그런 틀 자체를 가지고 계실 가능성이 좀 많아요. 어, 또한 이분은 마음씨도 굉장히 좀 따뜻한 그런 모습을 가지셨기 때문에 이분이 겉으로 보이는 그런 단호함과 약간 반전의 매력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제는 여러분을 바라보는 이분의 마음을 한번 볼게요. 어, 이분의 속마음을 봤더니 일단 혹시 재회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재회를 의미하는 카드들, 그리고 재회운에 좀 좋은 카드들이 여러 장 나왔기 때문에 어, 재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카드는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러분과 헤어졌던 상대라면 여러분에게 잘 못해줬던 것들, 그리고 혹은 본인이 실수했던 것들에 대한 후회와 미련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그런 관계들에 대한 후회와 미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시고요. 만약 재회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분은 현재 정리되지 않은 인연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적으로는 정리가 됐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속마음에서 완전히 그런 감정선들이 정리되지 않은 관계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거를 부정적으로만 해석할 수 없는 이유가 일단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희망, 그러니까 이분 마음속에 새로운 태양이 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분이 많은 사람들을 옆에 두고 같이 바라봐도 사실 이분의 눈에는 여러분밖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이 태양처럼 빛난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이분이 느끼는 여러분의 매력은 굉장히 신비주의, 그러니까 여러분은 본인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베일에 한 겹 쌓여있는 듯한 그런 신비로운 모습, 그리고 약간은 비밀스러운 모습들에 어, 호기심을 많이 갖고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신 것으로 보여요. 또한 여러분도 이분만큼이나 굉장히 외모적으로 매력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 매력은 단순히 뭐 예쁘다 잘생겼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지적해 보이면서 도도해 보이면서 어쩌면 좀 부드러우면서 차가운 인상, 그러니까 이분과 비슷하게 약간 음, 이중적인 매력? 어, 반전 매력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분의 상황적인 흐름을 보면 여러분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게 좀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분한테 마음을 좀 가지고 있지만 사실 여러분이나 이분이나 서로한테 지금 현재 마음을 막 그렇게 열심히 표현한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데, 왜냐하면 이분도 아직 여러분을 바라보고 있고 여러분은 이분을 좀 생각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분이 먼저 좀 다가오실 수도 있는 것 같은 그런 흐름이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아직까지 혹은 아주 가까운 미래까지 이분이 여러분을 계속 바라보고 계시는 모습이지만 이제는 행동하려고 하시는 모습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앞을 향해 나아가려고 하는, 어, 확실히 망원경을 잡고 좀 제대로 된 방향을 파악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조금은 더 적극적인 모습이 좀 보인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신중해 보이는 태도가 좀 보이지만 어, 좀 갑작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 이유가 어, 여러분이 일단 이분을 바라보는 이 모습 자체가 굉장히 갑작스러운 변화, 여러분의 이런 마음속에 확 들어온 것과 비슷하게 음, 다가오실 때도 굉장히 단호하고 좀 강하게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흐름이 좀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들어온 조언 카드를 봤더니 강한 변화를 예측하라 라는 카드가 떴어요. 그러니까 변화가 굉장히 급격하게 찾아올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 관계에도 뭔가 미적지근하게 계속 어, 진행이 되는 것 같다, 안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분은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은 가능성이 룬에도 나타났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굉장히 이 변화에 민감하고 빠르게 반응하실 필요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분의 행동과 이분의 약한 추파 같은 것들, 그리고 이분의 감정선까지도 여러분이 빠르게 빠르게 잘 캐치해서 제때제때 반응을 해주시는 편이 이 관계를 조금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의 연애운도 굉장히 좋고 재회운도 좋고 어, 여러 가지로 이분과는 연애적인 흐름을 이어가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어, 만약 연애관계를 생각하고 계시는 상대방이라면 음, 여러분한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음, 지금까지는 약간 관심으로만 보이지만 곧 생각보다 빠르게 행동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그런 점 유의하셔서 어, 이분과의 관계를 잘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오픈해 볼게요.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이 이분을 바라보는 시선 먼저 한번 볼게요. 어, 일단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분을 좀 로맨틱한 감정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긴 해요. 외모적으로든 성격적으로든 마음에 확실히 좀 들은 것 같으신데 어, 이분이 약간 불도저처럼 여러분들한테 좀 급하게 어, 빠르게 다가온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겉으로 티는 내지 않으시지만 그게 또 마음에 드시는 것처럼 보여요. 어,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여러분이 어, 이분한테 좀 반응을 잘 안 해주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옴짝달싹 하지 않고 가만히 이분이 이렇게 열심히 들이대는데도 불구하고 반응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음, 좀 잘 되려면 굉장히 오래 걸리겠구나, 좀 힘들겠구나, 어, 더 많이 노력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확실히 이 관계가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약간은 좀 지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일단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주위에서 인기를 많이 끌 것 같은 모습, 어, 그리고 좀 주변에 또 사람이 좀 껴있을 것 같은 모습들이 있는데요. 약간 삼각관계 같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그래서 지금 여러분을 바라보는 건 정말 바라볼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니까 계속 더 더 다가가고 싶지만 사실 지금은 어떻게 더 이상 해볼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특히나 여러분 주위에 꼬이는 어떤 이성이나 동성, 즉 연애 상대가 될 수 있는 모든 사람들 때문에 이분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을 마음에 확실히 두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거를 많이 표현하시는 느낌이 전혀 없고 이분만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추파를 던지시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있어서 어, 이제는 좀 반대로 여러분은 이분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은 이제 좀 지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노력을 좀 하셔야 할 때라는 것인데요. 이분도 확실히 여러분들한테 마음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다가가려고 하신 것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적절한 그런 반응을 해주지 않으시면 어, 이 관계는 어떤 타이밍이 좀 잘 안 맞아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러니까 이분이 상대적으로 스트레스를 훨씬 훨씬 많이 받으셔서 좀 상황이 안 좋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카드들이 좀 나왔어요. 음, 딱 보시면 이분이 스트레스 받는 이유는 첫 번째, 여러분이 이 관계를 확실하게 해주시지 않기 때문에 본인은 충분히 마음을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여러분들은 이분한테 그만큼 마음을 표현해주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음, 여러분 주변에 꼬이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분이 계속 그런 문제에 대해서 예민하게 어, 생각을 하시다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언으로 들어온 카드들을 봤을 때 번영이 여러분 앞에 놓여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건 여러분들 앞에 어, 이미 이분이 놓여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만히 어, 계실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앉아 계실 것이 아니라 뭔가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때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분이 바라봤을 때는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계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분이 느꼈을 때는 이 관계를 이분 혼자서 어떻게 안 되는 걸 어거지로 어거지로 끌고 가려는 느낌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의 반응도 없이 혼자만 계속 행동을 하려다 보니까 좀 의기소침해진 모습도 많이 보이고 여러분을 그냥 쳐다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좀 보이는 게 있어서 어, 이분이 스트레스 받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도 확실한 그런 뭔가 이분을 확 잡을 수 있는 뭔가 마음을 좀 표현을 해주신다든지 어떤 새로운 시작의 종을 울려주셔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마음만 확실하게 표현하시고 주변 관계만 좀 잘 정리하시고 이분한테 집중하신다면 어, 여러분의 이상형인 이분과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것처럼 보여요. 어, 만약 연애 중인 커플분이 이 타로를 보고 계시다면 여러분이 이분한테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커플 관계는 둘이 만들어가는 건데 혼자 너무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으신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좀 있고, 여러분은 가만히 있어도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또 어떤 마음을 품고 있을지 이분이 계속 그런 관계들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지인 혹은 같이 알고 있는 지인들 그런 관계에 대해서도 어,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음, 좀 확실하게 이분한테 마음을 표현해 주시고 확실하게 조금 더 어, 사랑을 보여주시는 편이 어, 두 분의 관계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카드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선 여러분 두 분의 카드에서 좀 재미있는 점은 두 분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는 방식이 완전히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어, 딱 보면 여러분의 어떤 상황적인 면 혹은 경제적인 면이 좀 비슷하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또한 이 카드는 굉장히 음, 재력가이면서 음, 자신감이 좀 넘치고 본인에 대한 여유가 넘치는 모습들이 좀 보이는 카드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어, 저 사람 굉장히 멋있고 좀 당당하고 약간은 좀 재수가 없기도 하면서 어, 근데 그 재수 없음이 좀 근거가 있어 보이는 그런 재수 없음이다 라고 좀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서로가 서로에게 굉장히 도도하고 어, 멋진 모습을 좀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사실 이런 모습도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한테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려고 하는 모습, 그리고 새롭게 뭔가 관계를 시작하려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막 말도 걸어보고 뭐 사소한 뭐 커피라도 한 잔 사주면서 자꾸 두 분 사이에 접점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이 좀 좋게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분한테서 어, 좋은 감정을 일단 갖고 계시기 때문에 확실히 어느 정도는 좀 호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호감에 비해서 이분이 갖고 있는 호감이 훨씬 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이게 좀 의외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이분이 여러분한테 호감을 크게 가지고 있지만 사실 그걸 막 그렇게 표현한 적이 아직까지 전혀 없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걸 표현할 것 같은 모습이 보이지 않고, 음, 여러분들이 이분의 마음을 알아서 캐치해주지 않으면 혼자 상처받고 혼자 돌아설 것 같은 가능성이 좀 있으시거든요. 어, 아무래도 여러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좀 도도하고, 어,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큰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누구 하나 먼저 서로에게 좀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 음, 좀 적극적으로 뭔가 이 관계를 괜찮게 만들어 보겠다, 어, 잘해보겠다 이런 모습이 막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분은 여러분을 운명적으로 생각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여러분이 정말 천년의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서 마음적으로 그리고 외적으로도 전부 다 마음에 들어서 굉장히 좋아하고 계시는 상태인데 그걸 겉으로 드러내시는 것 같지는 전혀 않거든요. 음, 계속 여러분을 바라만 보고 계시고 행동하려는 기미가 없고 그래 보이거든요. 이분이 느끼는 여러분의 매력 같은 경우에는 본인하고 똑 닮아있는 이런 모습도 있겠지만, 어, 여러분에게 있는 이런 엉뚱하고 귀여운 매력들을 좀 발견하신 것 같은 모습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본인과 같이 도도하고 좀 화려하고 그런 멋있는 모습들에 반해서 아주 아이 같기도 하고 생뚱맞은 그런 매력을 볼 때마다 이분이, 어, 약간은 좀 웃음 짓게 되는 그런 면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분은 여러분한테 굉장히 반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약간의 호감보다 훨씬 더 큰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이 감정을 캐치하지는 못하실 수도 있어요. 어쩌면 영원히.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이는 이런 도도한 모습들, 이 이분한테는 굉장히 큰 상처로 다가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와 똑같이 행동을 해도, 어, 이분의 이런 작은 호의가 약간이라도 거절당했다라는 생각이 든다거나, 혹은, 어, 이분이 본인 나름대로는 여러분은 잘 못 느꼈을 수도 있겠지만, 어, 계속 시도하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썩 잘 받아주는 것 같지 않고, 음, 좀 다른 사람들에게도 약간 여지를 좀 주고 다닌다. 그러니까 본인과 다른 사람들을 좀 차별화해서 행동해주는 그런 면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혼자 상처받고 혼자 이 관계를 그냥 끝내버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요. 어, 사실 여러분이 이분을 바라보실 때도 어, 약간은 좀 독단적이기도 하고 좀 혼자 콧대가 높은 좀 강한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도 뭐 못지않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분한테 굳이 굽히고 들어가서 이 관계를 더 좋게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하지만 여러분이든 그분이든 음, 지금은 일단 본능에 좀 충실해야 될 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분과의 관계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하신다면 확실히 두 분의 관계 발전에 좀 많은 도움이 되고 어쩌면 정말 운명의 사랑을 만나실 수도 있을 테니까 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그런 직관 혹은 직감에 좀 집중하셔서 이분이 정말 여러분한테 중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굉장히 만나보면 좋겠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일단은 이분의 마음을 좀 받아주는 척이라도 하셨으면 좋겠는 것 같은 그런 흐름이에요. 조언 카드로 들어온 카드를 보면 어, 당신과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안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 카드를 제가 여러분의 흐름에 맞게 해석을 해보자면 음, 두 분 다 지금 너무 서로한테 약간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이 보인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나 그분이나 사실 서로한테 조금 굽히고 들어가는 게 여러분의 그런 일신상의 문제를 만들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먼저 다가가 보셔도 충분히 좋은 흐름이거든요. 이분은 계속 도도하게 행동을 하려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거나 마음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한테 완전 반해서 지금 당장이라도 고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인데 어, 이분이 어, 본인의 콧대를 좀 생각하고 약간 이런 거 좀 해본 적이 없으신 분이다 보니까 고백하실 것 같은 그런 흐름은 아니라서 어, 여러분의 마음을 확실하게 좀 고민을 해보시고 정하게 되신다면 그에 맞는 행동을 좀 보여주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마칠게요. 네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오픈해 볼게요. 왼쪽에서 네 번째 마지막 카드 고르신 분들 리딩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일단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과의 관계가 끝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신 것 같아요. 혹은 크게 싸우고 음, 현재 지금 헤어질지 말지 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 일단 이런 문제를 야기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과 그분의 관점이 너무 크게 차이가 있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어, 여러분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분이 여러분한테 좀 맞춰주기를 원하셨던 것 같고, 이분은 어떻게 이 관계를 좀 바꿔보려고 노력을 해도 어, 여러분이 굉장히 요지부동? 어, 어쩌면 좀 황제처럼 가만히 앉아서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본인 혼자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가 이 끈을 놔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어, 분명 여러분들은 안정적인 시기가 있으셨을 텐데요. 어, 편하게 잘 만나다가 갑자기 어떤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어, 여러분이 크게 상처를 받고 어쩌면 이별 선고를 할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혹은 현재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고 이미 헤어지신 상태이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못지않게 상처를 많이 받으셔서, 어, 새로 어떤 관계를 시작하거나 혹은 뭐 재회를 하려고 하시거나 이런 흐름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분이 여러분을 향한 마음이 현재 바뀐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을 여전히 좋아하고는 있지만 이 관계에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분의 느낌을 봤을 때는 이분이 혼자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데 여러분이 어, 전혀 본인한테 도움을 주는 것 같지 않으니까 약간은 뒤통수 맞았다라고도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어, 혼자 좀 너무 도도하게 콧대만 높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나 혼자 이렇게 좀 굽히고 들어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 관계를 좀 더 좋게 만들려고 하신다면, 어, 여러분들의 태도가 좀 바뀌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여러분들한테 들어와 있는 조언 카드를 보여드리면, 어, 여러분들이 좀 놓아줘야 할 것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고민하고 계시는 그 두 가지 상황 중에서 하나를 확실히 선택하셔야 할 때라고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고집을 놓으시고 이 관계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시든지, 아니면 완벽하게 이 관계 자체를 놓아버리시든지, 음, 부단히 안 되는 걸 계속 끌고 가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놓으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연애 관계가 아니라거나 두 분이 뭐 아직 시작되지 않은 관계라고 하신다면, 어, 이 관계는 사실 초장부터 좀 맞아 들어가지 않는 그런 관계로 보여요. 그러니까 두 분의 템포도 좀 다르고, 음, 두 분이 이미 시작도 전부터 서로에게 감정이 상한 상태이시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아예 새로운 관계를 만들 생각이 아니시라면 어, 놓아버리시는 게 낫다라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상처를 너무 많이 받으신 상태여서, 어, 뭔가 제대로 된 생각을 하려고 하시는 그런 모습이 막 보이지는 않고 혼자 가만히 본인의 감정만을 추스르고 계시는 그런 상태로 보여요. 여러분은 만약 이 관계를 조금 더 괜찮게 만들고 싶으시다면 음, 그냥 이렇게 가만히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뭔가 이 관계에 좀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피력하시고 여러분도 뭔가 조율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어, 자신감을 가지고 이 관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지 않으실 것이라면 차라리 이 관계는 여기서 마무리하시는 게 더 나을 것처럼 보여요. 어, 일단 진행되는 상황을 봤을 때는 음, 여러분들이 확실히 결단을 세우셔야만 이게 뭔가 앞으로 더 나아갈 것 같은 그런 기미가 보이고, 아, 그렇지 않으면, 어, 질질 끌게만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어, 빠른 시일 내에 관계를 정리하시든, 어, 여러분의 고집을 꺾고 일단 숙이고 들어가셔서 새롭게 좀 더 적극적인 관계를 만들어 가시든, 음, 여러분들의 몫으로, 어, 결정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어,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